아, 그 얘기를 하니까 좀 부끄럽기도 하고요. 숨기고 싶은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, 뭐 저는 뭐 야간 고등학교 나왔고 대학도 뭐 서른네 살에 입학을 했었었어요. 그리고 그 당시 대학교에 갈 형편도 못 되고 그래가지고 학력고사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죽기 <laughs> 결심하고 그때 생각했던 거는 수면제를 많이 먹으면 죽을 수 있다.
카운터가 좋고 또 하나는 역사적으로
그래서 수면제를 해가지고 오십 알까지 <laughs> 준비를 했었던 이런 이야기가 사실 이번에 책에 나오게 되니까 너무 저의 그 알몸 같은 이야기가 다 드러나서 이제 부끄럽기도 했는데 또 지내놓고 보니까 이제 그런 과정이지만 저는 끝까지 내가 좋아했던 걸 포기하지 않고 해왔다는 거, 그 부분이 사회의 어느 부분에 공유가 되고 기여를 하면 되게 좋은 인생이다.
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줘서 감사하고 않지만 약도가 그려져 있잖아요.
사람은 좋아하는 걸 해라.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라.
정확한 기록
그 방면에 자기가 올인을 하면 미친놈 소리를 들어야 된다. 저는 밑바닥에서 쌓아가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다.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급하고 또 젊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가 어렵고 그러지만 차근차근 쌓아나가라.
등의 풍수파를 여기다 씌워놓은.
그래야 그것이 결실이 맺혀진다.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제 경험에 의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.